우린 살아가며 수많은 문제를 만납니다. 돈 문제와 관계 문제, 그리고 건강의 문제까지 그 어느 하나 쉬운 것이 없죠. 그럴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세상이 너무 어렵다. 사람이 너무 무섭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하지만 플라톤은 조용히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의 모든 불행은 자신을 알지 못함에서 비롯된다. 우린 많은 걸 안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뉴스를 보고 세상을 비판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평가하죠. 하지만 정작 자기 마음이 왜 아픈지, 무엇이 자신을 괴롭게 하는지 그건 잘 알지 못합니다. 세상 탓을 하는 건 쉽지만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는 건 두렵습니다. 그래서 괴로움은 반복되고 상처는 더 깊어지죠. 우리는 외부의 문제를 끊임없이 해결하려 애쓰지만 사실 진짜 문제는 나 자신을 모르는 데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땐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괴로운가? 대부분의 사람은 이 질문을 회피합니다. 그 답이 자신 안에 있다는 걸 어렴풋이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피한다고 고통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모른 채 사는 시간이 고통을 더 자라게 합니다. 플라톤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혜란 많은 것을 아는 게 아니라 자신을 아는 것이라고. 이 말은 철학의 이상이 아니라 삶의 가장 실제적인 치유입니다. 내가 왜 화를 내는지, 왜 두려운지, 왜 외로운지 그것을 알게 되는 순간 삶은 달라집니다. 지금 당신이 괴로운 이유는 세상이 잔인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자신을 모른 채 살아왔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괴로움은 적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제 그만 너 자신을 보라는 알림이죠. 당신이 아직 이 질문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는가? 이 질문이 당신의 첫걸음이 될 거예요. 모든 철학이 그 한 문장에서 시작되듯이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잘 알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타인의 눈으로 자신을 보고 세상의 잣대로 자신을 판단하죠. 그 결과 진짜 나는 점점 희미해지고 보여지는 나만 남습니다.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늘 불안하고 초조하죠. 자신을 모르는 사람은 자신이 왜 화가 나는지도 모르고 왜 슬픈지도 모릅니다. 그저 상황과 사람 탓을 하며 감정에 끌려다니죠. 플라톤은 이것을 영혼의 혼란이라 불렀습니다. 진짜 자신이 중심을 잃을 때 삶 전체가 흔들린다는 뜻이에요. 사람은 자기 마음을 모를수록 더 큰 자극을 찾아 헤맵니다. 새로운 물건을 사고 칭찬을 원하고 관심을 갈구하죠. 하지만 그것들은 잠시의 위안일 뿐입니다. 내면의 공허는 결코 채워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공허는 결핍이 아니라 자기 부재에서 오기 때문이죠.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자신을 모르는 영혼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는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우린 자신을 잃을 때 어둠 속을 걷는 것처럼 방향을 잃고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서 늘 누군가에게 묻죠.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요? 왜 이렇게 공허할까요? 하지만 그 질문의 답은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그 답은 오직 당신의 내면 속에 있습니다. 플라톤은 또 이렇게 말했어요. 밖을 향해 눈을 돌리는 한 그대는 결코 자신을 볼 수 없다. 우리가 찾는 평화, 그건 바깥의 변화가 아니라 나라는 존재를 다시 바라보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을 알지 못하면 타인과의 관계도 혼란스럽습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려 하고 그 사람이 떠나면 자신이 무너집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자기 상실의 두려움이죠. 결국 자신을 모르는 사람은 세상에 끌려다니며 살아갑니다. 누가 칭찬하면 기쁘고, 누가 비난하면 흔들리고, 누가 떠나면 무너집니다. 그건 세상이 가혹해서가 아니라 자신 안의 중심이 비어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진리를 보려면 자신의 영혼을 먼저 돌려야 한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자신을 향해 시선을 돌리는 것. 그때서야 영혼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괴로움은 그 자리에서 시작되고 평화도 그 자리에서 피어납니다. 이 한 문장은 너무나 익숙하죠. 너 자신을 알라. 하지만 이 말의 뜻을 진짜로 이해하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우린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나를 잘 알고 있어. 내 성격도 알고 취향도 알고 좋아하는 사람도 아는데. 하지만 플라톤이 말한 자기인식은 그런 표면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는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을 단순한 자기소개가 아니라 영혼의 본질을 깨닫는 일로 보았습니다. 그가 살던 시대의 사람들도 지금의 우리처럼 바깥 세상을 향해 바쁘게 살았어요. 권력과 돈, 명예를 쫓으며 삶의 의미를 잃어갔죠.
플라톤은 그런 사람들을 보며 자기 자신을 모르는 자는 진리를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곧 영혼을 깨우라는 부름이었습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세상이 삭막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깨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왜 그 말을 듣고 상처받는지, 어떤 욕망이 나를 지배하는지, 그것을 직시하는 순간 우린 비로소 깨어납니다. 플라톤은 영혼을 세 부분으로 나누었죠. 이성, 기계, 욕망. 이성은 진리를 향하고, 기계는 용기를 낳고, 욕망은 삶의 에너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셋이 조화를 이루면 인간은 괴로워집니다. 욕망이 이성을 압도하면 탐욕이 되고, 기계가 폭주하면 분노가 됩니다. 이성이 약하면 삶의 방향을 잃게 되죠. 그래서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정의로운 영혼은 자기 안의 질서를 바로 세운 사람이다. 이 말은 곧 너 자신을 알라의 다른 표현입니다. 자신의 마음속 혼란을 알고 그 균형을 되찾는 일. 그게 곧 진정한 정의이고 지혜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이 세 가지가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하는 일 사이에서 늘 마음이 찢어지고 그 속에서 평화를 잃죠. 그래서 플라톤은 말했어요. 인간의 영혼은 진리를 향해 돌아설 때 비로소 평화를 얻는다. 그가 말한 진리는 하늘 위에 있는 거대한 개념이 아니라 당신 안의 질서, 즉 영혼의 중심을 찾는 일입니다. 우린 그 중심을 잃었을 때 불안해지고 남의 눈치를 보며 살게 됩니다. 그래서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은 철학이 아니라 삶의 가장 실질적인 지혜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아는 것. 그것이 모든 평화의 시작이기 때문이죠. 우린 흔히 말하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성격이 그래서 그래. 그게 내 스타일이야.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자기 자신을 이해하지 않으려는 작은 포기가 숨어 있습니다. 플라톤은 말했어요. 진정한 지혜는 자기 자신을 통찰하는 힘에서 온다. 자신을 안다는 건 자신을 꾸짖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일입니다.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무엇을 피하고 싶은가? 무엇에 쉽게 분노하는가? 그걸 정직하게 마주하는 순간 우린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한마디에 마음이 쉽게 흔들린다면 그건 그 말 때문이 아니라 내 안의 불안 때문이에요. 누군가의 성공이 질투난다면 그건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나를 인정하지 못해서죠. 이처럼 자신을 알게 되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예전엔 나를 괴롭히던 일이 이젠 나를 깨닫게 하는 스승이 되죠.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을 빛으로 향하는 존재라 했습니다. 자신을 인식하는 순간 그 빛이 안으로 비추기 시작하죠. 그때 우린 깨닫습니다. 괴로움은 벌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신호였음을. 자신을 아는 사람은 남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상황 속에서 자기 마음의 작용을 읽습니다. 아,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인정받고 싶구나. 그걸 아는 순간 감정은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자신을 아는 사람은 삶의 주인이 됩니다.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잃지 않죠. 플라톤이 말한 지혜로운 인간이란 지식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자신을 정복한 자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세상을 이기려 하기보다 먼저 자신을 이기라는 뜻이에요. 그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은 더 이상 외부의 평가에 자신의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죠. 자신을 아는 순간 삶은 단순해집니다. 복잡했던 관계도 무거웠던 마음도 모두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그건 세상이 바뀐 게 아니라 당신의 시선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먼저 자신을 비추는 거울을 닦아야 한다. 그 거울이 바로 자기인식이에요. 그 거울이 맑아질수록 삶은 투명해지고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괴로움을 없애려 합니다. 하지만 괴로움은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말했습니다. 고통은 영혼이 진리를 깨닫기 위한 통로다. 괴로움은 인생의 적이 아니라 영혼이 깨어나려는 신호입니다. 우린 괴로움을 느낄 때마다 그 원인을 외부에서 찾죠. 누군가의 말 때문이라거나 상황이 나빠서 그렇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세상을 바꿔도 내 마음이 그대로라면 괴로움은 다른 모습으로 다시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 괴로움의 본질은 세상이 아니라 나 자신이라는 것을. 자신을 알기 전에는 삶이 늘 낯설고 버겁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알고 나면 같은 현실 속에서도 마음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누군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되죠. 그건 세상이 달라진 게 아니라 내 안의 시선이 바뀐 거예요. 플라톤은 선을 영혼이 향해야 할 빛이라 했습니다. 그 빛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이미 존재하는 빛입니다. 그 빛이 어둠을 비출 때 괴로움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른 의미로 바뀝니다. 그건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깨어남의 경험이 됩니다. 자신을 아는 사람은 괴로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괴로움 속에서 배움을 찾습니다. 이 고통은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 이 불안은 내 안이 어떤 진실을 가리키고 있을까? 이렇게 묻는 순간 괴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스승이 됩니다. 당신의 삶이 지금 괴롭다면 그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건 마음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그만 밖을 보지 말고 너 자신을 보라. 플라톤의 철학은 결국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모든 평화는 자기 인식에서 시작된다. 삶을 바꾸려 하지 말고 먼저 자신을 알아가세요. 그 순간부터 괴로움은 당신을 더 깊은 지혜로 이끌 것입니다. 세상이 바뀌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달라질 거예요. 그게 바로 플라톤이 말한 영혼의 회복입니다.